네, 저는 어차피 다 각자 에피소드들에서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촬영하면서 뵌 적은 없고요. 지금 다 처음 뵙는데 되게 저한테는 새로운 경험이었고 되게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헤드는 좀 더 응. 더 빼주라. 응? 더 주라.
근데 정말 짧게 촬영을 해서 저도 아쉬움이 되게 많긴 하지만 그게 또 이 독립영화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서, 그리고 이렇게 개봉도 하게 되고 이렇게 기자분들도 많이 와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이렇게 응. 응? 지금 멘트 다.
<laughs>
이요원 씨는 8년 만에 스크린 복귀시잖아요. 그래서 안 그래도 그 독립영화에 대한 약간 기대가 있으셨다고 하니까 이번에 작품을 보고서 어떠셨는지 자평 부탁드리고요.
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많이 아쉽죠. 항상 제가 나온 작품을 보면은 많이 아쉽긴 하는데 이 작품은 아무래도 자꾸 맞나? 이렇게 갸웃하게 <laughs> 될 수밖에 없는 게 많은 걸 함축되어 있는데 이제 풀어내는데 시간이 제한이 있으니까. 근데 감독님께서는 워낙 경험도 많으시니까 본인만의 색깔이 잘 녹아나서 되게 좀 다른 느낌의 그런 영화를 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크로스해서 예, 손을 맞대서 엄지도 딱 맞대면 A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